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부와 그물은 무엇을 두고 말씀하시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어부는 어떻습니까? 바다에 생활을 하면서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 사람을 어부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먼저 앞서 십육 절에 딱 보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딱 거느시는데 그때에 베드로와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닷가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딱 보고 나를 따라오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니까 이 제자들도 그러면 고기를 잡는 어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 딱 제자들을 불렀을 때 제자들은 그냥 무조건 따라오는 그런 입장은 아니었지요. 왜냐 보니까 제자들은 베드로나 제자들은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의 제자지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 밑에서 배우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늘 세례 요한을 따라다녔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때 세례 요한이 복음을 전할 때 광야에서 외치기를 어떻게 외쳤습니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과 불로서 세례를 준다라고 하는 것을 늘 따라다녔으니까 그 말씀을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뭔가 있겠다 하는 생각에서 예수님을 따라왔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을 불렀는지 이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준다고 불렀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을 낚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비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은 고기를 잡아서 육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 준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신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제자들은 아무 상관없는 곳에서 예수님이 부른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실 때에는 갈릴리에 빛이 비친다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방인들 속에서 열두 제자를 불렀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이방인은 남유다와 열한 지파가 이렇게 나누어졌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족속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 속에서 하나님께서 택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일꾼으로 만들어 가는 것이 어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어부는 무엇을 하나 봤더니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전해줄 수 있는 일꾼을 두고 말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서도 보면 어부가 그냥 되던가요?
아니지요. 그물 던지는 법도 배우고 또 고기 잡는 기술도 배우듯이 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이 하늘 교훈과 또 이 율법을 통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교육받고 자신들을 버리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어부들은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듯이 이 하나님 나라의 어부도 그물이 있어야 됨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이 그물은 무엇인가 또 이것이 알고 싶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두고 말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어부는 그물인 이 생명의 말씀을 입으로 전하는 것이 바로 바다에 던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것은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가르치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무엇을 가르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또 어떻게 해야 너희들이 지키고 행할 수 있는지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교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본보기로 예수님도 오셔서 하늘 교훈으로 제자들을 가르치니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그대로 또 받아서 자기들이 지키고 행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 이 깨끗한 하늘의 말씀이 흘러서 내려가는 것이 바로 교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부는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을 말씀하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요. 그러면 이 어부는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바다에 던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또 이 바다는 무엇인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어두운 세상을 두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어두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고기로 빗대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요. 그러면 이 말씀을 던졌을 때 세상인 바다에서 사람들이 오게 되면은 그 각자의 심령에 따라서 이 말씀을 가르치고 하는 것이 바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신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들을 불렀을 때를 말한다고 하면은 지금 말씀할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오신 후에 왜 그때는 그러면 그물을 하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들어서 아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라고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해서 배에 같이 올랐지요. 그런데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인 줄 알지 못하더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럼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제자들이 없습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또다시 말씀하시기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를 잡을 것이다 라고 하니 제자들이 거기 말씀에 따라서 던졌더니 그물에 고기가 많이 잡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먼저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살아나셔서 몇 번의 가정에서 나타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는 마리아에게도 나타나셨고, 그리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셨고, 그리고 안식일 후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함께 모여서 문을 닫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어디로 간다고 했습니까? 고기 잡으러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는 제자들도 같이 가겠다고 해서 고기를 잡으러 갔지요. 그러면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을 삼 년을 따라다니고, 그리고 또 예수님의 기적도 다 보고, 또 예수님의 이 모든 것을 체험을 했지만 고기를 잡으러 간 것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를 지고 다시 살아나면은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 맨날 몇 시에 어디서 만나자는 말씀이 없으니 제자들은 또 어떻습니까? 자기들이 아직까지 성령을 받지 못했기에 예수님이 이 하시는 말씀을 기억을 하지 못했다라고 보면 되겠지요. 그러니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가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없으니 근심이 되어서 잠시 고기를 낚으러 갔다고 보면 되겠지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제자들은 어부이니 당연히 고기 잡을, 고기를 어떻게 잡는지 그것을 다 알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잠시 자기 생각에 가서 고기를 잡으면 잘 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지 않고 또 영을 받지 않으면 물고기를 잡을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리고 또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다고 하시지요. 그럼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시냐 봤더니 바로 예수님께서 오셨으니 낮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는 말씀으로 예수님을 나타내겠다 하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까지 영을 받지 못했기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날이 셀 때에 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이것은 아직까지 아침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무엇인가 보이기는 보이지만 희미하게 보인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제자들도 이 예수님이 가셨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모든 것을 맡겼지만은 그래도 어딘가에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먼저는 너가 자신을 돌아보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자신을 발견하라는 것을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자들이 그것을 아시고 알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행했을 때 예수님의 이 하시는 말씀에, 주의 말씀에 내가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겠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러한 자에게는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니 자기 것이 없고 깨끗한 심령이 되니 하나님께서 영을 보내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어부가 될 수 있음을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왜 우리에게 너희들이 성령을 받아라, 영을 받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나 봤더니 바로 영을 받지 못하면 인간은 어떻습니까? 이 본성이 악하다 보니까 자기가 왕이 되어서 하나님을 버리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는 온전하게 자신을 버릴 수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물을 주시겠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만 봐도 하나님께서는 이 깨끗한 말씀을 아무에게도 주지 않음을 말씀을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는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주의 말씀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도 없고 또 예수님이 구약의 성경대로 오셔서 어떻게 이렇게 하고 가셨는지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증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무엇을 했습니까? 또다시 이루어질 일을 영을 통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사복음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요한복음은 그 당시에 제자들에게도 하는 말씀이지만 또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물인 이 말씀을 처음으로 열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에는 누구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음을 말씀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그럼 또 함께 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있을 동안은 낮이다 라고 했지요. 그럼 낮에는 해가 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모든 것이 보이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한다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이 영이 함께해서 많은 고기를 잡을 수 있었듯이 우리 또한 어떠한 마음을 가짐을 해야 되겠냐, 이것이 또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또한 마지막 때에 내 육이 무엇이 있는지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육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지 하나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는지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달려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옳은 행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하는 한 목자를 통해서 우리가 걸어오고 모든 것을 체험했으니 이제는 우리도 말씀의 중심에 서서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심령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영을 허락해 주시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또한 이 말씀을 마음껏 전하는 우리도 어부가 될 수 있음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부가 되었으니 당연히 물고기도 보내주신다 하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부들이 바닷가에서 그물을 던질 때 혼자 던지던가요? 아니지요. 한마음이 되어서 함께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낚아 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들 또한 한마음이 되어서 이것을 이루어 가야 됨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니 각종 물고기를 한마음이 되어서 그물을 던져서 잡아서 각자의 심령에 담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에 딱 보니까 천국은 마치 바다에 던져서 온갖 종류의 물고기를 끌어올리는 그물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천국은 마치 하는 것을 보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일꾼들의 심령이 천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각자의 심령이 천국이 되지만 또 하나의 공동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혼자서 갈 수 없는 곳이고 함께 가야만이 천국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겠지요. 그럼 예수님께서 오셔서 바닷가에 앉아서 말씀을 주기 위해서 가르칠 때에 누가 왔습니까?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먼저 불렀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자들은 늘 항상 한 장소에서 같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같은 소속이고 하나님의 족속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을 불러서 또다시 일꾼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생명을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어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그물이 채워지면 해변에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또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람은 각자 각자의 사람의 심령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일꾼인 어부들도 영이 함께 해서 이 영이 주시는 대로 판단하고 가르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영이 함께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아서 다 가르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이 없으면은 사람을 가르치지도 못하고 판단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좋은 고기는 또 좋은 그릇에 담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그릇은 바로 각자의 심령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심령이 갈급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니 그런 자에게는 당연히 이 말씀이 들으려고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은 사람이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맞구나라고 인정을 하고, 그리고 좋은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자기의 자신을 돌아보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일꾼으로 쓰시겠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지요. 그렇지만 못된 고기는 또 내어버린다고 하니까 우리는 이 고기를 버리고 또 교회에 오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오해를 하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처음에 올 때는 사람들이 좀 악할 수도 있고 또 자기의 주장이 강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부를 통해서 그 잘못된 것을 고치고 바로 잡아서 가르치는 것을 말씀을 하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부는 무엇을 말하는가 봤더니 자기 자신이 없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으니, 그러니 하나님께서 영을 허락해서 이 그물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자가 어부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먼저는 예수님께서 그 그물을 받아서 제자들에게 그물을 주었듯이 오늘날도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이 함께하는 한 목자가 그물을 받아서 또 일꾼들에게 그물을 주게 되면 일꾼들은 그물을 받아서 또 바다에 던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제자들이 마지막 때 어떻게 했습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의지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또한 지금 이 말씀으로 자신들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자기 자신들을 점검하고 내가 무엇이 잘못이 있는지 돌아보는 우리들이 되라고 지금 이 말씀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마지막 때에 이제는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한 목자로부터 말씀에 순종을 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깨끗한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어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처럼 우리도 영을 받기 위해서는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